아, 괜찮아, 괜찮아.
쫑비야, 오늘 빨았는데. 응?
방수 매트를 두 개를 이제 깔아야 될 것 같아.
여기 전부 다 얘 활동 반경이야.
반경이 어,
어제는 쫑비가 자면서 분유 먹다가 분유를 다 흘리고 오늘은 토를 했어요. <laughs>
오늘 빨았는데, 그치?
커버를 오늘 빨았는데.
아우.
날씨가 이제 엄청 추워졌어. 쫑비 완전 무장. 귀여워.
어.
<laughs> 귀여워.
응.
진짜 갑자기 이렇게 추워지네. 이제 진짜 잘 먹어, 그지? 아, 우와. 이거는 소고기 애호박 이유식이에요. 우와. 이제는 진짜 흘리는 것도 없이 엄청 깔끔하게 잘 먹어. 무슨 소리지 방금? 뭐해? 밥 먹다 말고? 뭐해? 완밥하셨습니다. 박수!
와.
우와! 오늘의 택배입니다. 요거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바디판타지에서 갑자기 막 세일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사실 필요한 거는 바디워시였어요. 근데 이거 하나 가격에 지금 이걸 다 샀습니다. 이거 향이 되게 강해서 어릴 때 많이 썼었는데 요즘에 쫑비 때문에 제가 향수를 거의 안 뿌려요. 그래서 그냥 바디에 바디 미스트라도 뿌리려고 구매를 좀 했어요. 다음 택배. 쫑비야, 이거 뭘까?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이거는 저희 형님이 저희 먹으라고 이렇게 또 보내주셨어요. 과일을. 이 샤인머스켓 얼려 먹으면 진짜 맛있다면서요? 이번에는 한번 얼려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리 일로와!
쫑비 이모 만나러 왔어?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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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오이, 오, 이거 먹으려고.
오! 오!
먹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어떻게 해보려고?
얌전히 앉아 있어 볼까?
안 던져?
누구야? 응?
왜 어떻게 너무 귀여워.
밥 먹을 때 얘가
그녀 아니야? 그녀는 못 던져.
딱 얌전히 있다가 밥이 딱 나오면 어떻게 알고 귀신같이
내 먹고 싶어서 그래. 나 보는 거 봐, 먹는 거.
배를 막 먹다가 얘 막 주고 이러니까 우리가 먹는 게 맛있는 거라는 걸 좀 인식을 했나 봐.
아, 떡만 같은 것도 없어, 지금?
떡빵 일부러 안 갖고 왔어.
왜? 배밀이 하나?
잘 못해.
잘 못해?
아직 다행히. 근데 언니 얘 배밀이 시작하면 장난 아닐 것 같아. 잘 때 뒤집기를 한 진짜 300번 하는 것 같아.
진짜?
어떻게 해줄까? 쫑비야, 여기 뭐야?
일반 풍선도 헬륨 넣어줘가지고 하나 발에 매달아줘 볼까?
아, 진짜?
어떤 색 할까?
그래, 한번 매달아줘 보자.
이건 하트인데 이거 해줄까?
어, 좋아, 좋아. 헐.
만져봐.
쫑비 만져봐. 이게 뭐야? 응. 뭐야? 잡고 싶어. 가자. 승현이 진짜 잘한다. 승현아, 애기가 승현이 좋은가 봐. 뚫어지게 쳐다본다.
많이 먹는다.
응, 얘 잘 먹어.
귀엽다.
귀여워? 출발. <laughs> 저는 이렇게 롱스커트에 맨투맨 입었고 쫑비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럼 다녀올게요. 도착했어요. 좀 졸릴라 그래요. 맘마가 10일 동안 놀고 있어요. 휴지를 뽑아버릴 거야. 휴지를 뽑아버릴 거야. 오늘 뭐 입었나 한번 뽐내볼까? 오늘은 예쁜 폴로옷. 맛이 있습니까? 시오띵! 시오야! 안녕! 쫑비 여기 있어. 시오가 잡아줬어? 응, 쫑비 손 잡아줬어? 응? 맞아? 응. 우와. 종이 접기 엄청 잘해요.
자, 너도 해봐.
시오도 잘해요.
사이드 메뉴는 나오는 대로 가져와 드릴게요. 네.
야, 그래도 우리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level up 된 거 아니야?
진짜 level up 됐지. 아, 그냥 훠궈를 먹다니? 아, 너무 기분이 좋다.
<laughs> 아니, 애들 앉혀놓고.
나는 얘를 데리고 혼자 나오는 거 자체가 진짜 많이 발전한 거야. 오,
너네 언제 이렇게 컸어?
진짜 많이 컸다, 애들. 와, 진짜 너무, 너무 감격이다.
너 만약에 핑크빛 필요하면 말해. 내가 오이 혹시 몰라 두 개 갖고 와.
어, 좋아, 좋아. 먹여볼래.
얘네도 뭐 삼키는 게 있어야 좀 조용하더라고.
응, 맞아. 우리 이모한테 오이 달라 할까? 오이? 오이는 처음 먹어보지.
달래, 달래.
줘봐, 줘봐. 바로 입으로.
어머, 어머.
어때?
맛이 맹맹해? <laughs> 좋아하나 봐.
또 새로워, 오이는. 나도 이렇게 들고 다녀야겠다. 야채를 썰어가지고. 괜찮다. 떡방 말고. 오이의 효과가 얼마 가지 못했어. 빨리 먹어. 애들 슬슬 한 개야.
고마워, 얘들아. 그래, 덕분에 훠궈 먹었다, 야.
그래.
이거 먹어봐.
호이? 호이? 에이? 에.
부장님.
<laughs> 부장님.
부장님.
아, 만취하셨네. <laughs> 이분도 만취하셨네. <laughs> 만취하셨어, 이분 다. 어이. 쫑비야? 시오야? <laughs> 그들은 <laughs> 뉴페에게 관심이 있다. 안녕. 어이구, 안녕해줬어.
우와. 어머, 어머, 어머. 거의 완벽하게 섰는데?
<laughs> 쫑선생, 파프리카를 먹어봅시다. 자, 여기 있습니다.
약간 베토벤 같네, 제 머리. 쫑토벤.
어때? 오늘 오이도 먹고.
어머, 새로워라. 새롭지? 여기다가 유모차를 살짝 놓으면 되겠다.
네.
아, 타이밍 좋았어요. 아우,
안녕. <laughs> 장어 먹으러 왔어요. 벨트를 착, 벨트를 착. 안녕, 안녕. 에이. <laughs> 이야.
너무
먹어봐. 맛있다.
그렇지. 땀을 딱 쫙 넣고. 맛있어? 네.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미쳤다. 너무 맛있는데?
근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우리 놀러 왔어요.
<laughs>